안철수 양강구도가 될 줄 알았던 국민의힘 전당대회 대표 선출에 천하람 순천갑 당협위원장이 새로운 변수로 등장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전 대표죠. 지난 주말 순천을 깜짝 방문하기도 했는데요. 어, 헤럴드 경제 박대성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천하람 후보하고는 종종 취재하면서 만난 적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제, 뭐, 최근 이 년 전에도 그때 당시 애가 여섯 살 정도 됐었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을 다니고 있다고 하고, 지금 그 이번에 이제 최고위원을 저는 나가지 않았나 생각을 했었는데, 아마 그 이번에 나승민, 나, 나경원, 유승민 어, 전 의원이 예, 불출마함으로써 급작스럽게 선택을 했다고 본인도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아, 그 이번에 먼저 결심을 하고 이준석 어, 전 대표와 의논을 하고 어, 사후에 그 음, 부인 아내분의 설득을 했다고 밝혔는데요.
네. 네.
어, 사실 가족이 정치한다고 하면 좋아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 예.
아, 네.
그 이번에 그 친윤이나 비윤이나 또 김기현, 안철수 이렇게 사람만 돋보여서 재미가 없었다 이런 평이 있는데 이번에 천하람이 나옴으로써 이 정치 흥행 요소가 됐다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네. 어, 금요일이죠. 지난 금요일에 어, 출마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좀 평소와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어떤 모습이었나요?
네, 처음에는 말씀드린 대로 최고위원을 타진을 했는데 이준석의, 이준석 전 대표와 논의를 상, 상의를 많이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당대표로 아마 유승민 불출마 이후에 당대표로 선의한 케이스가 되겠는데요. 어, 다만 이제 이준석 대표가 이 년 전에 당대표와 됐을 때와 달리 천하람은 지역구가 수도권이 아닌 순천이고 또 지역의 순천에도 뭐 학교를 나온 것도 아니고 연고도 없고 또 원외위원장이고 박근혜 키즈 같은 어, 상징성도 부소, 부족해서 어, 안팎의 뭐 환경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고요.
네. 네.
다만 이제 금요일 날 발표하고 지금 삼 일밖에 안 됐는데 각종 좀 여론조사를 보면은 그 지금 여섯 명이 지금 일 차 경선을 통과를 했는데 여기에서 뭐 네 명 안에 지금 든다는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것이 그 그쪽 캠프에서는 굉장히 고무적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네. 컷오프가 네 명까지 또 이번 주말에 가려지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 팔 일, 구 일 여론조사를 해서 십 일 날 발표를 하는데 여섯 명 중에서 네 명을 간추려서 이제 본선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이제 뭐 조경태 의원이 될 것이냐, 뭐, 어, 윤상현이 될 것이냐, 뭐 천하람이 될 것이냐, 이런 그 상태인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만 이제 천하람 의원 같은 경우는 그 이준석 대표가 당대표를 하고 또 당원 배가 운동을 할 때 삼십만에서 지금 당원이 한 팔십만으로 늘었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그런 그 젊은 세대들의 표심, 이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수도권에서는 지금 패색이 짙습니다.
네.
내년에 총선인데 이렇게 가다가는 폭망이다, 이런 그 얘기가 당에서조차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수도권에 신승하기 위해서는 어 그에 걸맞는 어 인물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비영남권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여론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여론조사에서 사 등을 했다는 건 굉장히 좀 약진한 모습이에요. 아무래도 그 저기 이준석 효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명 안에 일단 든다는 여론조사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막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데 이거는 그, 그 이준석 효과라고 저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 자체로는 어, 그 인기를 그 정도 인물은 아닌 것 같고, 다만 이제 라디오 이렇게 텔레비전 그 패널로는 많이 진출을 해가지고 얼굴이 익숙한데, 과연 저분이 젊은 삼십, 서른여섯 살인데 당대표로 모실 만한 분인가라는 점에서는 상당히 의, 의구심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이준석 대표를 비롯해서 김용태랄지 허은아 이렇게 진영을 갖춤으로 인해서 엠지 세대가 결속할 수 있는 계기가 됐고, 수도권이랄지 여성표를 아마 움직일 수 있는 동인이 되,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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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국회에서 일 인 시위도 하고 또 말씀하신 그 저기 최고인 후보들하고 하고 같이 또 시위를 하더라고요.
네.
그 들고 있던 팻말을 보니까 발언이 굉장히 좀 세더라고요. 윤핵관 퇴진을 돕겠다, 도우미가 되겠다 이런 식의 표현들이 있는데 좀 뭐 최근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윤핵관 표현에 대해서 또 문제 삼기도 했잖아요.
네. 예. 네.
그런 부분에서 좀 발언이 센 이유가 뭔지 좀 어떻게 분석하고 계십니까?
네. 저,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게 친윤이냐, 비윤이냐, 요렇게 구도가 갔을 때는 희망이 없다고 보고요.
네.
어, 젊은 그 의원, 어, 원외위원장으로서, 어, 좀 차별성을 보이는 행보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요. 또 기존의 정치인을 답습했다면 막 이렇게 좋은 성, 어, 여론조사가 벌써 일약 뭐 삼 위, 사 위로 도약하지는 할 수는 없었다고 봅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제 당원 표심이 아니고 어, 이게 이제 일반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실제 이제 당원들 표하고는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데는 성공하는 거 아니야.
네.
그리고 또 관심에 물론 나는 이게 또 당을 위해서도 그, 그, 그 실제 관심배로 보여요.
음.
윤핵관 분들이 또 언제부터 친윤이었는지 이것도 좀 불분명하고, 친윤을 자처할 뿐이지 참칭할 뿐이지 실질로 친윤이 아닌 것 같고, 제가 알기로는 진짜로 친윤은 이 검사들입니다.
<laughs> 네.
검사 후배들 한, 한모 씨도 있고 뭐 이모 씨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뭐 금융권도 있고 이분들이 진짜로 친윤으로 제가 알고 있고 이분들은 친윤을 호소하시는 분이다, 분들이다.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실제로 그 현역 의원들은 별로 이렇게 안철수 지지한다 이런 모습들이 좀 안 보여요. 그리고 좀 지금 천하람 후보가 등장하는 바람에 좀 스탠스가 애매해진 거 아닌가 싶어요.
네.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일정도 중단을 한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이게 그, 그동안에 비윤 그 구심점이 안철수에게 간 면이 없지 않아 있었고, 또 뭐 조경태 의원도 뭐 이럴 거면 전당대회 왜 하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약간 차별성을 뒀는데 천하람 당협위원장이 나옴으로 인해서 분위기가 바뀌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지금 천하람 의원은 안철수 의원을 신나게 또 비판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 점에서 그 본인이 아마 그 비윤, 반윤의 아마 그 구심점이 되겠다 이런 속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양쪽 다 양강구도에서 양쪽 다 비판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양쪽 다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데 당대표 가능할까요? <laughs>
뭐 이건 사결입니다만은 이게 저는 사 강 안에는 들 수 있다고는 보는데요. 이게 이제 과연 당대표 값으로까지 값이 되느냐라는 점에서는 저는 좀, 어, 개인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 일단 사 강 안에 들어가 가지고, 어, 이 당에 많이 관심을 불러일으킨 것만으로도 그 본인의 역할은 다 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가정이긴 하지만 실제로 당권을 쥐게 된다면은 좀 어떻게 변화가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만약에 실제로 당권을 쥐게 된다면은 글쎄 우리 특히 호남은 그동안에 집권당으로 봐서는 변방인데 상당한 관심을 좀 받겠죠.
네.
예를 들면 이준석 의원이 그 뭐 여수 사건 특별법 제정할 때 상당히 많이 도와줬고 또 이쪽을 두 번, 세 번 내려왔지 않습니까?
네.
뭐 그런 게 그 또 보수 정권으로 바뀌면 또 순식간에 또 어, 뭐 없었, 없었, 어, 원상 복구시킨다는 명분하에 없었, 없었던 일로 된 경우도 있었고, 또 이쪽에 현안이 특히 많은데 지금 뭐 특히 뭐 공공의대, 전남에 의대가 없으니까 의대를 만들어줘야 된다 이런 뭐 이런 사업 같은 것도 그, 그, 어, 국힘에서 상대적으로 관심이 좀 덜하잖아요.
음.
덜하고 우리, 우리처럼 절박하지도 않고 또 그렇게 할 거면 안동대, 창원대도 의대를 만들어 달라 이런 얘기를 그 묶어서 가고 있으니까 그런 거랄지 또 우리 순천의 정원 박람회랄지 그다음에 또 경전철 우회 도심 우회 또 여수 박람회 그 항만공사 개발안이랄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 그동안에 천하람 의원이 건의도 많이 하고 그랬었어요.
네. 네. 음. 네.
원희룡 국토부 장관한테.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지역 현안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탄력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탄력을 받을 수 있다. 예.
정치 구도는 어떻게 될까요? 유, 친해, 윤핵관들, 어, 어떻게 될까요?
윤핵관들요.
네.
글쎄요, 뭐 신평 뭐 김기현 뭐 후원 회장께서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 윤 대세는 이제 뭐 김기현 의원으로 지금 의원들이 많이 그쪽으로 쏠려 있지 않습니까?
네.
대부분 그쪽으로 몸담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면은 이것도 저는 정계 개편 얘기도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아, 분당이 될 수 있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게 또 윤석열 대통령의 그 고집으로 봐서는 이게는 본인이 의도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저는 또 창당 전문가들 있잖아요. 그 안에. 그래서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반대로 이제 낙선할 경우에 그 내년 총선이지 않습니까?
네. 천하람 의원요.
네.
네.
이제 후보 네, 천하람 이제 원외에 있는데 공천 받을 수 있을까요? 순천에서?
어, 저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좀 취재를 해봤는데요. 아, 이걸 과연 저렇게 저 당돌하게 덤벼가지고 내년에 공천을 받을 수 있겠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취재를 해보니까 그 지금 우리 국민의힘이 순천, 광양, 곡성, 구례, 갑을 지역구가 있는데 갑이 천하람 뭐 위원장이고요.
네. 네.
을이 추, 추우용 씨라고 광양분인데 그렇게 지금 나눠 맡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볼 때 이 갑 지역에는 그 천하람을 이렇게 그동안 활동해온 분을 대체할 만한 사람이 지금 안 보여요. 그렇다고 해서 뭐 김대식 씨랄지 뭐 이런 분들을 모셔올 수도 없고, 그래서 뭐 그런 자신감, 여기 이정현이나 정운천, 뭐 천하람 같은 경우는 호남의 교두보 차원에서 당에서도 국힘에서도 필요하기 때문에 천하람을 공천에서 배제하기 힘들다.
아, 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낙선하더라도 공천 가능성은 높다.
네.
이렇게 전망하시네요. 그러면 좀 천하람 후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뭐 순천이 연고가 없잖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근데 이제 걸어온 길을 보면 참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네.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천하람 의원은 순천 사람이 아니고 아시, 뭐 잘 알려, 아, 마- 요즘 많이 유명해졌더라고요.
후보죠, 후보. 네.
그래서 이 대구 사람인데 그 순천에서 이사까지 와가지고 지금 초등생 아들, 어, 또 부인, 또 처가댁 이렇게 다 이사로 살고 있고, 어, 지금 천하람 부친이 여기가 기독교 방송이니까요.
네.
천하람 부친이 교회 목사세요.
네.
교회 목사세고, 어, 하람 씨도 이름이 하나님의 사람, 그래서 천하람 이렇게 지었다고 하고요.
네. 아, 네.
그 우리가 기섭씨랄지 예수님 닮은 예담씨, 기쁨씨 이런 거 아주 기독교적인 이름 있지 않습니까? 그랬던 것 같고, 그다음에 그, 그 영양, 영양하면은 우리가 좀 저도 찾아봤는데, 에, 고추로 유명한 곳이에요. 경북의 영양, 영양 특산물이 고추인데 영양 고추로 유명한데 그쪽 그 출신이 되겠고, 또 유명한 정치인으로는 뭐 천정배랄지 천용택 전 국방장관, 뭐 천성관 검찰총장도 있고, 뭐 천경자 화백도 있고, 이렇게 천씨가 찾아보니까 몇 명 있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예, 그 왜 천하람 씨가 여기로 정착을 했는지 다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알아보니까 이 학교를 고대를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고대에 나온 친구가 집이 순천에 있는데 그 자주 놀러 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인연을 갖고, 때마침 순천은 또 이정현도 두 번이나 찍어준 곳 아니겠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 저기는 좀 가능성이 있다.
네네.
그리고 인물 위주로 투표하는 경향이 있다.
아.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여기에 정착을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그 기사, 최근에 쓰신 기사 보니까 이정현의 효능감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네. 네.
제이의 이정현 뭐 이런 표현도 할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제이의 이영, 이정현이라고 이제 그 도전 정신은 저는 그렇게도 표현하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뭐 고향이 여기도 아닌데 타 지역에서 이렇게 얼-, 고개 숙여가면서 이렇게 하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물론 저희 이, 이정현처럼 이정현 의원은 여기에 터를 두었던 사람이었고, 또 중앙에서 또 박근혜 집권당의 복심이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지만 천하람 위원장 그런 그 정도 정도의 상징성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제이의 이정현이라는 표현보다는, 어, 지역을 위해서 일할 사람은 우리가 그 이쪽에서 특정 정당을 이렇게 계속 뽑아줬는데, 뭐 이것은 정치는 상호 또 견제가 돼야 되니까 저는, 어, 그 잘 또 커가는 것도 보는 것도 그것도 또 좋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네. 이번에 그 당대표 출마가 다음 총선에서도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순천이 상당히 격전지잖아요.
네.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다음 총선 출마요? 예.
네.
글쎄요. 아직 이제 선거구가 뭐 선거구 획정을 일월 말 인구 기준으로 해서 사월 말을 선거구 획정을 하는데, 지금까지 사월 말을 일 년 전에, 선거 일 년 전에 선거구 획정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네. 네.
지금까지 뭐 비근한 예로 이천삼 이천이십 년 총선 때도 한 달여 남겨놓고 갑자기 순천 갑을로 나눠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켜진 적이 없기 때문에 선거구가 굉장히 유동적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또 이분은 뭐 지금 굉장히 집권당으로 봐서는 국힘에, 국힘으로 봐서는 또 집권당에는 호재가 있으니까 아, 또 잘 대응하면 선전을 하지 않을까.
네.
그리고 어, 이정현 효능감이라고 그랬는데 이정현 의원이 여기 이런 예산 폭탄 투하를 해서 좀 재미를 본 지역이잖아요. 실제로 거기에는 또 뭐 찬반 양론이 있긴 한데 또 이게 뭐 정원 박람회를 국가정원으로 억지로 만들었다든지 또 뭐 호남 호국 기념관을 만들었다든지 이런 그 공이 있고, 그다음에 공공의대도 잘 돼가려다가 정권이 바뀌고서 안 됐는데 뭐 그런 점에서 천하람 의원은 집권당의 에, 에, 후보, 후보를 그 살리면 어느 정도 소기의 성과는 거둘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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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하람 후보죠, 후보. 예. 네. 네. 어쨌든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면 굉장히 좀 제이의 이정현 호남 대표 또 여러 가지 좀 바람이 불 수 있겠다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대성 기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헤럴드 경제 박대성 기자와 함께했습니다.